느려, 느려, 느려.
다시 해야 될까요?
지금 보니까 1번하고 2번이 여기 강박보다는, 여기도 강박을 주긴 하지만 여기보다는 여기를 강박을, 여기를 강하게 주고 여기가 좀 똑같거나 강하고 여기가 조금 더 약하거나 그럼 틀림없이 길어져.
거기가 더 강하다는 거죠. 이렇게요?
대박 잘 쳤다. 그러니까 누를 때는 조금 빨라지는 게 낫겠다. 됐지? 봐봐. 자, 내 생각에는 2번 단계가 중간이 없어. 그러니까 하나 치고 좀 꺾어. 그렇지. 그 다음에는 조금 덜 꺾이더라도 처음부터 바로 딱. 아이.
아, 이렇게 약간 요런
좋아, 좋아. 근데 거기서 살짝 이제 악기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거야.
요걸로
그렇지. 정가운데 안 서도 돼. 그렇지, 그렇지.
진짜요? 마이마이 80이면 아주 많으신가 보다.
근데 위치가 달라져가지고 네가 이제 그 근육이 평소에 쓰던 근육이 아니라서 그래. 오른손만 세 지금. 강약강약이야. 똑같이 가야지. 손목을 똑같이 써야지. 손가락 안 써도 돼. 손목만.
아, 손목 안무가 쓰는 게 더 어려운데요?
그래?
네. 손목만 쓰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? 아, 바로!
나중에 요거 좀 되면 좋고, 그냥 그게 아니라.